자, 고전시가 일곱 번째 용부가, 작자 미상의 작품 용부가. 자, 용부가 보자. 용부가는 여기다가 선생님이 우부가, 복선, 화음가 적어놨는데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 특히나 우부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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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용부가 제목 비슷하지? 용부라는 건 용렬한 부인, 변변치 못한 부인, 여자 비판하는 거고, 우부가, 우부, 어리석은 남자를 비판하는 거야. 우부가 간단하게만 이야기해 줄게. 우부가에서는 아주 세 명의 어리석은 남자가 등장한다. 첫 번째 개똥이, 다 양반층이야. 우부가의, 우부가의 세 명의 어리석은 남자는 양반, 상중, 하층이야. 개똥이, 곰생언, 괭생언 이렇게 아주 멍청하고 어리석은 남자 세 명이 나올 거야. 그런데 이 남자 세 명은 윤리적으로 아주 타락한 행동을 하는 그런 부정적인 모습을 보여줘. 결국에는 어떻게 될까? 재산 다 탕진하고 못된 짓만 하다가 패가망신한다는 이야기. 그게 우부가야. 우부가, 용부가 같이 좀 알아두면 좋겠어. 용부가 같이 보자. 용부가는 이 여인들의 잘못된 행실에 대해서 풍자하고 비판하는 작품이야. 우부가는 남자, 용부가는 여자. 됐지? 이해되지? 아, 복선 화음가는 간단하게만 복선화음, 너희가 알고 있는 권선징악 같은 말이야 라고 생각하면 돼. 복선, 착한 일 하면 복받고, 화음, 나쁜 일 하면 벌받아. 시집가는 딸에게 엄마가 들려주는 이야기야. 저 용부처럼 행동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해 주는 거야. 자, 용부가 우리 수특 해설 좀 보자. 이 작품은 초당문답가라는 가사집에 수록되어 있는 세태 가사다. 게으르고 나태한 두 여성의 행실을 비판할 거야. 용부가, 우부가에서는 세 명이 나올 거고 용부가는 두 명, 두 여성의 행실을 비판하는 거야. 한 명은 양반층, 한 명은 서민층이야. 이 작품에 등장하는 인물들은 해야 할 일은 하지 않아. 그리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해. 그런 부정적인 모습을 막 보여줘. 그런 점에서 이 작품은 비도덕적이고 반사회적인 여성 인물의 행실을 나열하여 보여줌으로써 당대 여성들에게 요구되었던 바람직한 행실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보여주는 거지. 자, 주제. 여인들의 잘못된 행실에 대한 비판과 풍자. 됐지? 바로 가볼게.
우리가 이런 거를 얘들아 경세, 훈계라고 말한다. 경세, 훈계. 이 작품은 경세적이야. 쉬운 말로 말해서 경세, 훈계라는 건 교훈을 준다고. 훈계, 훈계라는 말은 알지? 자, 말을 건네는 방식이야. 보자. 흉보기가 싫다마는, 아주 흉보기도 싫은데 저 부인의 하는 짓 좀 봐봐 그러는 거야. 저 부인 색깔 별표 별표. 저 부인 첫 번째 풍자의 대상이야. 저 부인 첫 번째 풍자의 대상 일 호. 저 부인 미리 알아도 이 저 부인은 양반층이야. 양반층의 여인이야. 흉보기 싫다마는 저 부인의 거동 보소, 모양 보소. 자, 요런 거를 우리가 판소리체라고 말해. 중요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알아두자. 독자의 참여를 유발하는 거고. 보자. 왜 이렇게 부정적인지, 왜 비판하는 건지 화자가 출가한 지, 결혼한 지, 시집간 지 석 달 만에 시집살이가 심하다고 친정의 편지에서 시집 흉을 본대. 쌤이 얘기했지. 우리는 너희는 항상 화자 편에 서야 돼. 저 부인, 이 저 부인의 편에 서면 안 돼. 어, 그럴 수도 있지 라고 이야기하면 안 돼. 너희는 항상 화자, 화자 편. 화자는 무조건 좋은 사람이야. 알겠지? 말도 안 되지만 그렇게 접근해야 돼. 무조건. 현대시나 고전이나 마찬가지야. 너희는 항상 화자 편이다. 화자는 무조건 좋은 사람이다. 자, 이제 시집 흉을 친정에 편지해가지고 시집 흉을 막 본대. 지금 이 대목 별표, 별표. 자, 편지 내용을 직접 소개할 거야. 이 대목은 화자가 부인의, 저 부인의 편지 내용을 전하는 부분이야. 시댁 식구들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하는 거지. 보자. 계엄스런 시어머니, 시어머니, 암특할사 시아버지. 시어머니는 밑에 주 나오니까 계엄스런, 남이 가진 것을 부러워하고 시기한대. 암특할사 시아버지. 시아버지는 시기하고 샘을 잘 낸대. 야유대기 시누이. 아이고, 시누이는 야유대기 막 고자질하고 그러나 봐. 엄숙대기 맏동서. 맏동서는 좀 엄숙해? 좀 부정적으로 봐야 되니까 무뚝뚝하다는 소리겠지? 요악한 아우동서. 요악해, 요사스럽고 좀 간악해, 잔악해. 여우 같은 시안년. 시안년은 남편의 첩이야. 거세도다 남노 여복, 남녀 노복, 들면하며 흠구덕에 여기저기 사설이요 구석구석 모함이라. 아니, 이 종들도 노비들도 어, 남녀 하인들도 막 험담하고 그러나 봐. 남편이나 남편, 남편이나 믿었더니 시뻘지목 되었구나. 무슨 말이야? 시뻘지목, 우리 한자성어 열 번 찍힌 나무 시뻘지목 되었대. 왜 열 번 우리 남편이나 믿었더니 시뻘지목 된 거야. 남편은 내 편 들어줄 줄 알았는데 남편도 홀라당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나무 없다고 이 노비들과 함께 막 자기 험담하고 그런 얘기겠지? 남녀 하인들과 함께 막 자기 험담하고 그래. 시댁 식구들에 대한 불만을 이야기했어. 그 다음에 이어서 시집살이 못하겠네 간수병을 기울이고. 간수병을 기울인다는 건 자살을 시도한다는 소리야. 치마 쓰고 내닥기와 보찜 싸고 도망지래. 오락가락 못 견디어. 승들이나 따라갈까? 여승이나 따라갈까? 자살 시도하고 도망갈 생각하고 들구경하여 볼까? 나물이나 뜯어볼까? 놀 생각만 하고 긴 장죽 벗님이요. 담배나 피고 의인법도 있어. 아, 대꾸법도 계속 있다. 들구경하여 볼까? 나물이나 뜯어볼까? 다 대꾸법이야. 문복하기, 문복, 점, 점치는 일. 소일이요. 맨날 뭐 경치 구경이나 다니고 담배나 피고 점만 보러 다니고 점치고 이래. 겉으로는 서름이요, 속으로는 딴 생각에. 반분대, 화장. 반분대로 이를 삼고 털 뽑기가 세월이라. 외모 가꾸는 거에만 신경 써. 조금 허영에 빠져서 외모 가꾸기에 치중해. 시부모가 걱정하면 말대답을 풍덩풍덩하고 시부모에게 함부로 대한다고. 남편이 걱정하면 뒤중그려 만농수라 지지 않고 대꾸한다고. 들고 나니 초롱꾼의 팔자나 고쳐볼까. 양반자랑 모두 하며, 양반이라는 거 여기서 알 수 있지? 양반. 양반자랑 모두 하며 색주가나 술집, 색주가나 하여 볼까? 자, 여기까지 봐봐. 양반의 법도에 안 맞아. 양반의 법도에 안 맞게 술집 할 생각을 한다거나 외간 남자와 도망가 살까 생각한다거나 막 부모님에게, 시부모에게 말대꾸 한다거나 어, 또 뭐가 있을까? 양반 자랑 모두 하며 과장으로도 볼 수 있겠다. 자, 여기까지는 이 저 부인, 부인의 행실을 소개했어. 아주 부정적이야. 부정적인 행실을 쭉 소개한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두 번째 이 호 뺑덕어미, 뺑덕어미 이야기할 거야. 자, 여기까지는, 여기까지는 첫 번째 부인, 저 부인, 양반층 여인인 저 부인에 대해서 이야기했어. 이번엔 서민층 여인이야. 남대문 밖에 뺑덕어멈, 색깔 별표, 뺑덕어멈. 두 번째 서민층 여인이야. 남대문 밖 뺑덕어멈, 천성이 그러한가? 배워서 그러한가? 아니면 본데 없이 자랐구나. 서민층이니까. 본데 없이 자랐어. 아주 부정적인 평가가 직설적이지. 이 작품은 거의 다 직접적으로 드러나. 직설적이야. 여기저기 무릎 맞춤, 무릎 맞춤이 뭐래? 여기저기 무릎 맞춤 싸움줄로 세월이요. 무릎 맞춤, 양자 사이의 말이 서로 다를 적에 어, 삼자 앞에서 대질하여 변론하는 것이라고 밑에 나와. 나가면 말전주 이간질 시키고 들면서 음식 공론, 그리고 조상은 젖혀놓고, 여기도 조심 별표 중요 중요. 조상은 젖혀놓고 당대의 유교적 가치관에 어긋나는 행위잖아. 유교적 가치관을 무시했잖아. 큰일 나는 거지. 조상은 나몰라라 해. 자, 제 조상은 젖혀놓고 불공하기 위협이라. 당시에는 불교를 경시했어. 그런 가치관이 반영된 거지. 자, 지금 여기 두 줄 무당소경 푸닥거리 의복까지 다 나가고 돈 다 날려. 자, 여기 두 줄은 두 줄 색깔 별표. 당대의 유교적 가치관에 어긋나는 행위라고. 불교 미신을 경시했다는 거 알 수 있어. 그치? 중요해. 이 대목도 우부가랑 비슷해. 우부가에서도 비슷한 부분이 나왔어. 자, 유교적 가치관이 반영된 거 알 수 있고, 무당소경, 푸닥거리, 의복까지 다 나간대. 막 굿하고 그러느라. 그 다음에 밑에 두 줄도 별표. 남편, 모양 볼 것 같으면 삽살개 뒷다리고, 자식 볼 것 같으면 털벗은 솔개미래. 별표. 일단 해학이잖아. 웃기잖아. 해학적이고 묘사도 있고 과장이고. 한마디로 남편과 자식을 안 챙겨. 가족을 돌보지 않아. 남편과 자식의 초라하고 헐벗은 모습 보여준 거야. 묘사한 거야. 해학적으로 가족에 대한 도리를 다하지 않는다고.
됐지? 해학적 표현 묘사 있고 이어서 엿장수, 떡장수, 아이 핑계 다 불러. 거르지 않고 탐욕스러워. 엿장수야, 떡, 떡장사야 하고 아이 핑계 대면서 불러가지고 맨날 엿 사먹고 떡 사먹고 그래. 탐욕스럽단 소리야. 먹성이 드러나. 탐욕스러운 먹성이. 물레 앞, 씨야 아픈, 선 하품 기지개라. 물레, 씨야, 이거 기구야. 일할 때 쓰는 가사 노동의 기구야. 그런데 물레 앞, 씨야 앞은 하품만 해. 선 하품, 기지개라. 일은 안 해. 힘든 가사 노동은 회피하려 해. 집안일엔 관심이 없어. 힘든 일 안 하려고 해. 게으르다고 한마디로. 게을러. 자, 뺑덕어미 게을러. 그리고 탐욕스럽고 먹을 것만 밝히고 게으르고 이간질시키고 이야기책 소일에 음담패설 요기로다. 음, 이 집 저 집 이간질로 모함 잡고 똥 먹이고 남을 곤경에 빠지게 한다고 어, 주변 사람들의 갈등을 자꾸 유발시키네. 인물 초인 떨려나기. 이게 무슨 말이야? 인물 초인 떨려나기. 외간 남자를 끌어들였다가 쫓겨나기 라고 나오지? 외간 남자를 막 끌어들이고 폐 쪼박이 되겠구나. 거짓골이 되겠구나. 세가는 줄어지고 주변 살림이 어려워지는 거지. 맨날 먹기만 하고 일은 안 하고 걱정만 늘어간다. 집안은 치마는 짧아가고 허리통은 길어가고 살은 점점 찌고 총 없는 헌 집신에 어린 자식 들쳐 업고 혼인장사 집집마다 막 결혼식장 같은 음식 추심 가서 음식 얻어먹고 이를 삼아 꾼 양식 거울러라 거울러라 떨어지게 되었다고. 빌려온 양식 다 이제 떨어지고 한번 곡해하여 보자. 곡해 술 마시자고 즐겁게 술 마셔보자. 아이 싸움 어른 싸움 가부지제 매맞히고. 자, 부인의 잘못으로 남편이 벌을 받게 됨이라고 밑에 나와. 아이 싸움, 어른 싸움, 가부지제 매맞히고 공연히 화를 내가지고 성을 내서 무죄한 자식 치고 씨앗을 남을 주고 중매아비 원망이라. 또 며느리를 쫓았으니 아들은 호랍이고 딸 자식을 데려오니 남의 집은 결단나고 자, 통사구조 반복도 보이고 대꾸법도 되고 며느리는 쫓아내고 아들은 호라비가 되고 딸 자식을 데려오고 그러면 남의 집은 결당나고 목구멍이 두수하면 들썩하면 무례 무의 예의도 없고 의로움도 없어. 음란이요 두 손뼉 두드리며 방성대곡 회개하다 괴이하다. 무슨 꼴에 생투기로 머리 싸 드러눕고 간부 달고 간통한 남자 달고 달아나다. 관비정속 어, 죄를 범한 여자를 관, 관비로 소속시키는 거야. 관비정속 흐뭇하다. 관가의 종이 됐다고. 흐뭇하대. 화자가 직설적으로 뺑덕어멈에 대해서 화자의 통쾌함이 직접 드러나지. 관비정속 흐뭇하다. 여기까지는 뺑덕어미의 이야기였어. 뺑덕어미의 부정적인 행실을 소개했어. 그 다음에 밑에 세 줄 형광펜 완전 중요. 밑에 세 줄 중요 중요. 자, 이제 요 세 줄에서 화자의 직접적인 의도가 드러나는 거지. 한마디로 뭐야? 바람직하게 살아. 바른 도리를 깨우치려 하는 거야. 자, 명령형 어미가 쓰였고 바람직한 삶을 살라고 당부하는 거야. 그래서 우리가 경세적이라 그랬잖아. 경세, 훈계의 의도가 있다고. 무식한 장생들아, 무식한 장생들아. 세상 사람들을 깨우치는 경세가로의 성격이 드러나는 거야. 무식한 창생들아, 백성들아, 저 거동을 자세히 보소. 뭐뭐 하소, 명령형. 그른 줄을 알았거든, 그른 일을 알았거든. 고칠 개자 힘을 쓰소. 힘을 쓰고 옳은 줄로 알량이면 행하기를 위주하소. 뭐뭐 하소, 명령형 어미. 아무리 용렬하나 그름 옳음 모를 쏜가. 우리 한자성어 좀 보자. 타산지석, 반면교사 외우도록 해. 타산지석, 반면교사 여기서 쓸 수 있는 한자성어. 자, 저런 행실, 부정적인 행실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는 거지. 저런 행동하면 안 돼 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옳은 일에 힘쓰고 그른 일을 멀리해 라고 서술자가 당부하는 거야. 마지막 세 줄 통해서. 자, 이제 그러면 우리 용부가 끝났어. 용부가, 용부가, 우, 우부가와 함께 공부해 보도록 해. 자, 여기서 끝.